오늘도 5월 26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다윗의 찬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켜주시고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그의 체험과 간증이 녹아있는 찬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용히 읽어보니까 다윗은 국문과 출신도 아니고 문예 창작과 출신도 아닌데 어떻게 이토록 글을 잘 쓰는지 놀랍습니다. 부럽습니다. 그의 표현력은 노벨 문학상감이라고 저는 감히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시편 23편은 불멸의 찬양입니다. 정말로 은혜롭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 읽을수록 외울수록 묵상할수록 정말 이렇게 아름다운 시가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감사할 뿐입니다. 또 시편 51편은 회개의 시편으로 우리 모든 사람들을 시편 23편만큼이나 감동을 주는 아름다운 시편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시편을 다윗이 수없이 쓰고 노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특히 오늘 다윗은 자기가 당한 고난을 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7절입니다. 시작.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했습니다. 많은 물에서 건져내셨도다. 물에 빠지면 사람들이요 몸에 힘을 잔뜩 주고 살기 위해서 허우적 허우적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요, 더 깊이 깊이 빠져듭니다. 물에 빠지면 힘을 빼고 맡겨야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수영 잘 하려면은 몸에 힘을 빼고 팔다리를 저어야 합니다. 저는 잘 모르는데 골프 하시는 분들은 골프 스윙도 힘을 빼야지만 그때부터 제대로 공이 맞는다고 합니다. 야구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홈런 치면은 엄청난 힘이 들어가는데 사실은 힘을 빼고 스윙을 할 때 제대로 맞으면 홈런이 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남편이 실수해도요, 눈에 힘 빼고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남편이 마음에 위로를 받고 또 자기 삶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자, 혹시 우리가 살다가 물 같은 시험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힘 빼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위에서 손을 내미사 건져 주실 것입니다. 힘 빼는 연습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길입니다. 다윗의 찬양 중에 오늘 한 곳에 더 집중하고자 합니다. 24절, 25절. 자, 읽으면서 여러분은 이 구절이 어떻게 마음에 다가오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24, 25절입니다. 시작. 내가 또 그의 앞에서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아멘. 자, 어떻습니까? 그의 앞에 완전해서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아멘 나오십니까? 진정으로 아멘이 나오십니까? 저는 처음에 아멘이 안 나왔어요. 죄악을 피하였도다? 아니, 어떻게 다윗이 이런 소리를 할 수가 있지? 밧세바와 우리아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밧세바를 범했습니다. 간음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 일부러 보내가지고 가장 앞에서 치열한 데서 싸우게 해서 죽게 했습니다. 부작위적 살인죄입니다. 그냥 죽인 거나 다름없습니다. 간음과 살인죄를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옛날에 영화 중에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다 알고 있다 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영화처럼 다윗이 옛날에 했던 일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가 완전하고 깨끗하다고요? 우리를 바보로 하나?
하나님이 이삭 같은 줄 아나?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죽었으니까 하나님이 퉁쳐주신 건가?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말이 됩니까? 어떻게 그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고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했습니까? 간음죄와 더불어서 살인죄로 한 가정을 풍비박산냈습니다. 우리아의 가정은 완전히 완전히 파괴가 됐지요. 며느리가 왕한테 가고 아들이 전쟁에 나가 죽었으니 우리아의 가족과 그 부모들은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한 가정을 완전히 파괴시킨 다윗입니다. 그런데 오늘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해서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다고요? 어떻게 이렇게 새빨간 거짓말 할 수가 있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51편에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통렬히 회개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이 자기 죄에 대해서 자기의 침상을 둥둥 띄울 만큼 밤새도록 눈물로 회개기도 했다고 성경에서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죄를 지었어도 회개한 순간, 진심으로 회개한 순간 부모의 눈에는 자식의 죄가 보이나요? 보이지 않나요? 보이지 않습니다. 회개한 순간 내 자식은 죄가 없는 자식입니다. 그냥 깨끗한 자식이고 사랑스러운 자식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오늘 그의 앞에서 완전하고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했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했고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용서하셨음을 분명히 믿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죄사함 받고 깨끗함 받아 온전케 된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 그 은혜 늘 감사하며 찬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